어, 자기야. 어, 나야. 나 기환이. 아유, 나 우리 자기 빨리 보고 싶은데. 자기 어디 있어? 자기야. 어, 어, 자기야. 그래, 그래, 그래. 자기야, 사랑해.
아, 그 자기요?
알지?
기환 씨 뭐 하세요?
아, 진짜 잘.
네.
어, 자기야, 우리 저기 피디님 왔으니까 내가 잠깐만, 조금만 이따 바로 전화할게.
어, 진짜 그 자기예요? 예, 예.
응, 사랑해.
글쎄요.
아우, 예.
아, 지금 언어 유희?
기환 씨 여자친구 생기셨어요?
어, 뭐야, 그 질문의 의도가 뭐죠? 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 외모에, 이 정도 키에 제가 여자친구 없으면 좀 섭섭하잖아요.
그럼요.
약간 좀 피디 양반 좀 약간 부러워하는 그런 눈치인데?
없기 힘들죠. 예.
궁금해요? 누군지 궁금해요? 자, 바로 공개합니다. 그 자기는 바로 이천 도자기 딩동댕동 전국!
오늘 기환 씨, 예. <laughs>
전국! 축제자랑
아, 더 얄밉네요, 오늘.
네.
빠빠빠빠빠빠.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기똥차고 환타스틱한 남자 저 김기환입니다. 솔직히 진짜 자기였으면 좋겠지만 저도 이 멘트를 치면서 굉장히 좀 자괴감이 들긴 하지만, 자, 중요한 건 어쨌든 올해 제삼십육 회 이천 도자기 축제가 드디어 열렸습니다. 이천 도자기의 정말 A부터 Z, 기역부터 히읗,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모든 걸 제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뭐 이번 축제에서 진짜 자기 만났으면 좋겠다. <laughs> 저쪽으로 가시죠. 이곳은요, 청동기를 시작으로 조선시대까지 도자기로 유명한 지역이라는데요. 바로 경기도 이천입니다. 제삼십육 회 이천 도자기 축제가 열렸지요. 주제도요, 도자기야 우리 삼 년 만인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말 오랜만에 다시 만난 축제라 관계자를 만나봤습니다. 자, 이천문화재단의 우리 전영구 이사장님 모시고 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제가 이제 이천 도자기 축제 어, 개막식이었고 오늘 이제 이튿날인데, 야, 벌써부터 이 수많은 시민분들이 어, 거의 뭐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렇죠. 많이 왔죠. 예. 네, 네, 네.
예, 이게 또 삼 년 만에 열리다 보니까 어, 좀 감회가 좀 색, 색다르시죠?
네, 그렇죠. 새롭습니다.
예.
특히 이천 도자기 축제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처음 개최됐고요.
예.
도자기 엑스포라고 하는 세계적인 도자기 축제를 모토로 해가지고 이제 출범을 했고, 이천이 그 중심의 도자기를 이제 알리는 행사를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축제의 특징은, 어, 이 마을이 다섯 개 마을이 있는데요.
예.
어, 다섯 개 마을을 주차별로 돌아가면서 행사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 이번 주가 첫 주인데요. 첫 주는 별마을이라고 하는 마을을 중심으로 행사를 합니다.
네.
그래서 별마을에서는 오전에, 어, 도반이라고 하는 이천 쌀을 가지고 식사를 만들어서 도자기를 담아서 식사를 하는 그런 체험을 하는 것이고요.
네.
그 자기가 먹었던 도자기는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이건 관람객이 한 사람씩 제가 꿀팁 드리면요. 오시자마자 안내 데스크 들러서 지도 받으세요. 지도 보시면서 돌아다니시면 이, 이게 가장
그렇지요. 이 지도를 가지고 찾아다니시면 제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도자기를 만든다고 하면 물레를 돌리면서 모양을 잡아가는 과정이 가장 먼저 떠오르곤 하죠. 자, 그런 만큼 많은 분들이 이 물레 체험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저도 도전해봤는데요. 여태껏 이렇게 진지한 김기환은 본 적이 없다. 어우, 예술혼을 불태운 거냐고요. 아, 잠시만요. 저 집중 좀 할게요.
오, 잘한 거 아니에요?
아우, 예, 보세요. 예, 예술입니다, 예술.
음, 자기야. 어, 어, 아유, 제가 소개한다는 게 깜빡했네요. 아까 제가 통화했던 그 자기 기억나시죠? 그 자기가 바로 얘예요. 참 이쁘게 돌아요. 예. 자, 이렇게 이천 도자기 축제 오시면요, 여러분도 직접 이렇게 물레 돌리시면서 사랑과 영원, 그 영화 사랑과 영원 그 느낌 가지고 뿜뿜 받으시면서 도자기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특별히 솔로이신 분들, 저처럼 애인 없으신 분들, 자기 여기서 만드세요. 어디에서? <laughs> 이천에서. 자기야, 내가 이쁘게 만들어줄게. 기다려. 오야야야야야야, 오야야야, 미안 미안 미안. 어머 자기야, 미안해 자기야. <laughs> 자, 이번에는 노천가마 소성. 그런데 우리가 아는 가마가 아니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캠프파이어 아니야 이거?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오늘 캠프파이어 하나요?
캠프파이어가 아니고요.
예.
이건 우리 옛날 조상들이 가마 형태가 없을 때 이렇게 노천에서 가마를 굽던, 아, 태초에 가마 굽는 도자기 가마 노천
예. 어. 네.
어.
아, 저런 게
소성이라고 합니다. 이거. 예.
어, 그야말로 그러니까 노천 가마네요.
있었군요.
예, 예. 그러니까 노천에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도자기를 굽는 거예요.
어, 실제 진짜 지금 안에 지금 도자기가 지금 구워지고 있어요. 아니, 이렇게 해서도 도자기가 정말 완성될 수 있을까? 의문스러웠는데요.
네, 그러게요.
이거 얼마나 이렇게 굽는 거예요?
요거는 한 세 시간, 세 시간 정도면 항아리가 흙 상태에서 단단해지는 겁니다.
세 시간. 아, 대박이다.
예.
근데 지금 안에 보면요, 항아리 옆에 이게 은박지로 싼 뭔가 있거든요. <laughs> 왠지 제가 생각하는 딱 그거 같은데, 그
어.
음,
그러니까 그 세 글자.
제가 생각하는 세 글자. 예.
네.
요거는 우리 여기 구경하시는 분들한테 서비스로 하나씩 드리려고 군고구마.
예.
아.
아.
이게 핵고구마예요. 예. 이천 핵고구마.
네.
대박이다. 야.
핵고구마예요. 오, 뜨거워요? 예, 예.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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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 아 뜨거, 아 뜨, 아 뜨거.
어.
어우, 예. 제가 한번 먼저 맛보겠습니다. 어우, 야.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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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네.
어우, 군고구마 먹으러 아주 그냥 뜨거운 맛 제대로 봤습니다.
핵고구마 너무 맛있죠.
어우, 기가 막힙니다. 시간이 갈수록 축제의 열기는 점점 더해지고 사람들도 더욱 많아졌는데요. 여기저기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사람들의 발길을 잡습니다.
아, 직접 만드시는군요.
네.
네.
도자기 축제니까 도자기 구경이 빠질 순 없겠죠. 이 만드는 사람의 특성을 담아서 각각 다른 매력을 뽐내는 작품들, 아, 감상하는 재미가 참 쏠쏠했답니다. 도자기도 감상하고 직접 만들어서 색도 입혀봤으면 축제 구경 다 한 걸까요? 자, 이천 도자기 축제 뭐 수많은 공방들이 있는데 특이한 공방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와봤습니다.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 궁금하시죠? 잘 찾아온 거 맞네. 벌써 딱 느낌이 어우, 새로워, 새로워요. 지금 여기는 무슨 공방이죠, 대표님?
유리공방입니다. 네.
유리공방. 그 특별한 공방의 정체는 바로 유리공방이었습니다. 예.
뜨거운 불가마에 유리를 녹여 파이프에 필요한 분량을 감아준 후 돌리면서 기본적인 틀을 잡아주고 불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고 자르면서 모양을 잡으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도자기 공방들이 있는 곳인데 유리 공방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곳에 또 자리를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아, 처음에 여기 들어올 때 일단 여기 이 환경에 너무 반했고, 어.
예.
두 번째로는 여기 여러 작가들이 있잖아요. 다른 재료를 다루는 그 작가들과 같이 만나서 작업을 하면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불가마를 이용한 것이 도자기와 꼭 닮았는데요. 이 뜨거운 불과의 싸움으로 아름다운 유리 작품들이 완성됩니다. 그 영롱한 모습이 도자기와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 이 김기환이 빠질 수가 있나요? 왜 모였나 봤더니 흙과 물을 이용한 다양한 게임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복의 관상가 양반, 내가 게임의 왕이 될 상인가. 아, 제가 또 게임 제왕 아니겠습니까? 아, 이쪽에 말이죠. 그 시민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도자기 게임 부스가 딱 마련이 돼 있거든요. 저도 한번 참여해 볼게요. 어, 만들어 봐야지 또.
진흙 다트 게임 도전!
오케이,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게임 부스에서는요, 진흙 쌓기 게임, 깨진 도기를 찾아서 모양을 맞추는 게임 등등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특히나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교육적인 측면에서 좀 어떻게 보십니까?
좋은 것 같아요. 흙 만지는 거 좋아하는데 흙 만질 데가 별로 없어요.
어, 어떤, 그쵸.
<laughs>
아, 지금 즐거우니까. 즐거워서 이렇게.
무엇보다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고 또 더군다나 이천을 소개할 수 있는 도자기 축제를 온 전국에 전 국민들에게 소개할 수 있어서 더 뜻깊은 행사인 것 같아요.
어, 어, 좋습니다.
네.
이천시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여기 오시면은 많은 체험이 가능하셔요. 저희가 많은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 어, 오셔서 즐겁게 아이들하고 오셔서 즐겁게 아마 하루를 즐겁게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년 만에 우리 곁으로 돌아온 이천 도자기 축제. 앞으로도 이 축제는요, 사 주간 매주 주말 공휴일마다 색다른 모습으로 쭉 이어진다고 합니다. 이 예술에 대한 갈증이 있으셨던 분들, 이 청명한 가을을 맞아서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 여행 가고 싶은 분들, 무엇보다 도자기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많은 분들, 이천 도자기 축제로 어서 옵쇼! 도자기의 역사를 간직한 고장 이천에서 열리고 있는 이천 도자기 축제. 멋진 도자기도 만나고 도자기로 일상을 예술로 만드는 마법을 부릴 수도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이천 도자기 축제로 어서 옵쇼!